기마 대 기마 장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면포를 하고 중앙 조를 열고요. 상도 올라가고 마도 올라가고요. 차가 한번 올라갈까요? 차가 같이 올라오겠죠. 수비를 할 수도 있어요. 여기 양득을 주고 이렇게 두는 수도 있고, 여기 올리는 것도 있고요. 올리는 수네요. 수비 한번 할까요? 수비 한번 하고 여기 올리겠죠. 또 차 가라고. 차 가라고 안 했네요. 마 가서 달라고 하고 이젠 올리겠죠. 안 올리네요. 약간 특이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차가 여기 가면요, 상장이 나오기 때문에 상한테 제 차가 잡힙니다. 그 점이 있죠. 올리고. 그러니까 제가 여길 가기를 좀 바라는 것 같아요. 이제 한번 이렇게 갈까요? 포가 넘을 수 있고요. 붙일 수 있고요. 저는 뭐를 잡는 게 좋을까요? 차기를 확보하고요. 포가 넘어왔네요. 포가 넘어왔고, 그러면은 올리고요. 옆으로 수비를 좀 할까요? 붙이면 다시 들어가면 되고요. 여기 올릴 수도 있겠어요. 여기 올려 싸움 붙이는 것도 있는데.
면포 잡는 게 더 좋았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죠? 일단 이렇게 하고요. 넘고 포화 가서 이제 마달라고 하는데 이렇게 붙이죠. 잡고 포화 가서 일단 묶어두면 붙일 때 대를 했네요. 일단 잡고요. 막아 잡으면 차가 잡히니까 그런 수 못 두죠. 또 잡고요. 차가 잡아야 되는데 마한테 잡히니까 그런 수 못 두고 포는 못 잡고요. 이렇게 올 수 있는데요. 차 달라고 하고, 차가 좀 여기 가 있었으면, 그죠? 차가 먼저 올라가고 왔을 때 잡고 여기 뚫었으면 참 좋은데 그걸 못했네요. 마는 일단 차로 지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길 잡을 때 차로 잡는다는 거죠. 잡을 때 잡으면 이렇게 가니까. 근데 여기가 지금 산길이라서 저도 늦게 봤네요. 그러니까 차가 올라온 이유는 제가 여길 잡았을 때 차로 잡겠다 이거죠. 왜냐하면 여길 잡으면은 제가 여길 잡고 들어가니까 끼우면은 포가 잡히니까 넘어야 되고, 그럼 이렇게 끼워야 되는데 이쪽이 넘어오면은 외통수니까 이쪽 포가 움직여야 되죠. 그럼 상장에 끝나네요. 다시 막아야 되고요. 이렇게 되네요.
그럼 뭐 이렇게 올리거나 무슨 수를 또 내야 되죠. 근데 이렇게 올려도 이거 외통수죠. 상장인데 못 올라오니까. 그래서 차가 여기 올라왔는데요. 여기가 산길이어서 끝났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좀 아쉬운 게 먼저 이렇게 갔어야 돼요. 그죠? 이렇게 왔을 때 이렇게 대신에 잡으면은 이제 여기를 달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마 때문에 못 잡긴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뭐 포가 돌아왔다고 가정을 하면 이렇게 끼워서 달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올려야 되고 이러면 또 포가 잡히고요. 이 수순이 좀 아쉽네요. 기마 대 기마장기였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잡고 달라고 하고. 이분이 보통의 행마는요, 여기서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쫓아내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귀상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분인 것 같아요. 상 올라가고요. 막 하고, 저는 이런 계획이었어요. 이걸 붙이잖아요, 보통 많이. 그러면은 그냥 여길 잡고요. 잡을 때 상으로 여기 잡고요. 뭐 이런 계획이었습니다. 근데 차가 와서 지켰고요. 좀 의외수인데 저도 포를 잡을까 말까 했는데 그냥 안 잡았고요. 그냥 이렇게 진행하고. 근데 보통 이렇게 묶이면 일단 이걸로 막을 것 같긴 한데요. 안 막았어요. 이거 막았어야 되는데. 이게 상이 있기 때문에요. 막는 게 가능하죠. 제가 뭐 말을 이렇게 주고 상으로 이렇게 잡겠다 이런 수도 있기는 한데, 그럼 마가 빠지면서 차가 빠질까요? 차가 피한다. 그럼 이렇게 잡고 차가 걸려 있으니까 잡아야 되고, 이래도 제가 더 좋기는 하네요. 근데 대를 했고요. 잡았고, 이제 못 잡잖아요, 뒤에 차 때문에. 근데 또 잡았고요. 차로 못 잡죠, 마 때문에. 그냥 상 잡는 것도 좋은가요? 아, 지금 말을 잡았죠. 상 돌아갔고 여기서 이제 차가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렇게 진행해서. 근데 오히려 이게 상대 실수를 유발했네요. 그렇죠? 여기 와서 잡겠다고 하니까 산길에 올라와 가지고 장기가 끝이 났습니다.